오늘 누가복음 2장 41절로 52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합니다. 옆 사람과 앞뒷 사람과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인사하실 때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셨죠? 네, 감사합니다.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같은 침상 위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이죠. 곧 같은 상황에서 같은 걸 바라보면서도 서로 다르게 생각한다는 뜻에서의 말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는데 모두가 이 유한한 이 땅에서의 삶을 사는 것은 동일하지만 그 삶을 살아가는 이유는 모두가 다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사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에 인생을 살고 계세요? 우리도 같은 환경에 있다 하더라도 살아가는 이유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똑같은 직장에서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사람에 따라서는 그 하는 일을 정말 마지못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자신을 위하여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가족을 위하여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직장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반면 아무런 생각 없이 일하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이렇듯 같은 환경이지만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그 일을 한다는 거죠. 우리는 지난주 예수님의 12살 될 때에 부모의 시각에서, 특별히 어머니 마리아의 시각에서 바라보았던 아이 예수의 모습을 상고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같은 본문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두 번 비춰지고 있는데 이 두 모습을 서로 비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유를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곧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은 동일한 상황에서 전혀 다른 두 이유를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같은 환경의 길을 전혀 다른 이유를 갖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서는 먼저 생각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그리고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의미와 이것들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루살렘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단순히 역사적인 관점에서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교 이 세 교회 성지를 말하는 것이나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이 있는 곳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또한 현세적 관점에서는요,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교회를 상징하고 있기도 하고요. 내세적 관점에서는 우리 인생이 바라보고 가야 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시록 21장에 보면 그렇게 말하죠. 1절로 4절에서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하는 새 예루살렘, 곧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하시고 친히 예비하시고 우리와 친히 함께 거하시는 영원한 집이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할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또 하나는 유월절이죠. 여러분, 유월절이 무엇이에요? 유월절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넘은 절기를 말하고 있어요. 곧 애굽, 철저하게 세상이죠. 죄악된 곳이죠. 종살이하는 곳이죠. 그곳에서 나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곧 약속의 땅, 천국에 입성하는 그 모습, 곧 그것을 이루는 일이 바로 유월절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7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면 곧 죽음이 뭐예요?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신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인 거예요. 그래서 넘을 유, 넘을 월 해서 하나님 곧 죽음이 넘어가는 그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뿐만 아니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하여서도 어린 양을 언급하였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보게 되죠. 창세기 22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에게 말하죠. 내 아버지요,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라고 하면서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그때 8절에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얘기해요. 곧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이 어린 양의 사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유월절의 핵심은 다른 것 아니에요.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 곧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러한 배경을 갖고 오늘의 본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두 모습을 통하여서 서로 비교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두 상황 모두 같은 곳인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되지만 예루살렘까지 가게 되는 이유는 전혀 달랐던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분명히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한번 따라서 합니다.
절기의 전례를 쫓아서입니다.
절기의 전례를 쫓아서입니다.
예, 41절, 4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게요. 시작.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쫓아 올라갔다가. 여러분, 이스라엘에는 연중 지켜야 할 3대 절기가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유월절. 그렇죠? 무교절이라기도 하죠. 왜냐하면 그 떡을 먹는데 떡에다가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먹어야 했기 때문에 뭐예요? 무교병을 먹어야 했죠. 그래서 무교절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또 하나는 칠칠절이라고 얘기하죠. 그것은 오순절이라고도 얘기하고, 그리고 지금에 해당하는 맥추절에 해당하는 절기입니다. 또 하나는 초막절이죠. 수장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절기입니다. 이 세 절기를 1년에 꼭 지켜야 했는데 이 세 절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의미를 부여하는 절기가 무엇이었느냐? 곧 유월절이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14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절기를 무엇으로 지켜라? 전례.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전례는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전례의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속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후대에까지 계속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순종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좋은 의미가 이 전례라는 말에 들어 있어요. 하지만 전례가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단점도 있어요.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전례가 된다는 거예요. 곧 여러분, 그냥 무속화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 뭐 가면 뭐 이렇게 일본 사람들 어디 가면 이렇게 뭐 항상 이게 막 합장하고 이렇게 절하고 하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그렇게 해왔어 그냥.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이 그냥 그렇게 해야 되는 걸로 아는 거예요. 그와 똑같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의미가 희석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단점이에요. 또 하나는 형식적 의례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행사를 위한 행사가 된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삶에는 없을까요? 우리의 신앙의 삶에는 전례 같은 것이 없어요? 있죠. 무엇이 대표적일까요? 가장 대표적인 거 딱 두 가지만 얘기해봐요. 뭘까요? 주일이니까 교회 가는 거야. 그쵸? 주일이니까 교회 가는 거야. 아, 당연히 가는 거야. 근데 이거는 무엇을 따르는 것과 또 같아? 전례를 따르는 것과 똑같아. 그러니까 전례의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것이 주일이니까 교회 간다. 또 하나 대표적인 게 또 뭐예요? 11조. 그거 뭐예요? 11조 당연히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요즘 11조 하지 말라고 하는 교회들도 많아요. 왜? 그것이 구약에 있었던 전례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필요 없다는 거야. 그래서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많아요. 그거는 이 11조 주일 예배하는 것, 교회 가는 것, 이것을 어떤 개념으로만 바라본 거야? 전례적인 개념으로만 바라본 거죠. 하지만 우리가 교회를 가는 것도 11조를 하는 것도 전례만이 아니라는 거죠. 11조는 여러분 전례 이전에 뭐예요? 구약의 사건 이전에 뭐예요? 지금은 뭐예요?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이 뭐예요? 11조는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린다? 단순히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11조에 아니에요. 그걸 통하여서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주권에 관한 문제예요. 주권에 관한. 누가 주인이냐? 이것을 그 11조를 통하여서 고백하는 것이에요. 열의 하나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시니까 드리는 것, 이것은 전례야. 하지만 내가 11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바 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내 모든 주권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께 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들어있는 것이죠. 내 삶 가운데 무엇을 인정하는 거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전례 자체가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라고 얘기해요. 이 헛된 행실이 뭘까요? 전례야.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무엇으로 됐다? 19절에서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라고 얘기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이 득세했던 이유가 어디 있어요? 바로 이 전례에 아주 전통했던 사람들이야. 그 행위에 모든 중점을 두고 전례대로 그대로 행하였던 사람들. 우리 주님 뭐라고 지적했습니까? 바리새인 하면 뭐예요? 위선자, 무덤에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 속은 다 썩었는데 겉만 번지르르하게 보이는 그러한 자라고 맹 비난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봐요. 이러한 전례는 버려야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버려야 합니까? 아니죠. 분명히 얘기했죠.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랬잖아요. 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 의미를 바로 새겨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유가 인간의 전통을 쫓아가는 전례가 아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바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유가 전례인 첫 번째가 아닌 두 번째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모습은 뭐예요? 전례에 따라서 올라간 거예요. 그것이 첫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이 인간의 전통이 중심이 된 전례를 쫓아서였다고 한다면, 이제는 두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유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서 합니다. 예수를 찾아서입니다.
예수를 찾아서입니다.
44절, 45절을 읽습니다. 시작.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여러분, 누구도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는 시대에 오로지 세례 요한은 예수를 바라보며 하는 말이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이 이렇게 말하기까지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예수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세상에 온 마지막 선지자로서 하나님께서 죄범한 인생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보내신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선포가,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기 이전에, 복음의 핵심이기 위한 전제적인 복선이 바로 예루살렘으로 예수를 찾아 올라가는 이 사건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부모로서 잃은 자식을 찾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모든 인생이 당연히 찾아야 할 예수인 것을 말하고 있기도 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부모가 자식이로서 자식을 찾는 거 당연하잖아. 당연하지 않아요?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하듯이 모든 인생이 예수를 찾아야 한다는 얘기를 이 부모가 예수를 찾아서 올라가는, 예루살렘으로 다시 되돌아서 올라가는 그 모습과 동일하다는 거야.
아멘.
곧 이 과정이 없이는, 예수를 찾는 이 과정이 없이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일은 절대로 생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만약에 예수를 찾는 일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일이 발생했어요, 안 했어요? 없었지, 없었지. 하지만 예수를 잃었기에 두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 일이 생겼던 것이고, 그것은 부모로서, 자식 잃은 부모로서 당연한 일이었지만 구원받아야 할 인간이 찾아야 할 예수와 똑같은 상황이라 하는 것을 바라보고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일이 우리의 종교적인 관행을 통해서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렇죠? 전례를 따라서 했던 모든 것들 얼마든지 44절에 있는 말씀과도 같이 뭐에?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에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부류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곧 내 자신이 예수와 동행 중인 줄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태어나 보니까 자연히 예수 믿는 가정이야. 그렇죠? 그리고 내가 자란 곳이 그냥 어려서부터 교회야. 그리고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 늘 거기에 참석하고 하는 것, 그거 나 한 번도 안 해본 적도 없어. 바로 이러한 것들이 예수와 동행 중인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원히 거할 새 예루살렘은 어떠한 절기나 인간의 전례를 통하여서는 절대 입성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목적이 절기의 전례가 아닌 예수를 찾는 것이 이유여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매주 교회에 가는 것이 그냥 전례대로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예수를 찾고 예수를 만나는 이유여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 이 길은 때로 이 요셉과도 같이 마리아와도 같이 의외로 돌아 돌아가는 아주 먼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들은 예수가 동행 중인 줄 알고 하루 길을 갔어요. 그렇죠? 근데 예수를 찾아서 가는 길은 며칠 길을 가야 했습니까? 사흘 길을 가야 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걸렸느냐 하는 시간적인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인생이라도 예수를 만나야 한다라고 하는 필연적인 문제라는 사실이에요. 곧 누구든 첫 번째가 아닌 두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이유가 인생 가운데 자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유가 뭐였어요? 예수를 찾아서. 예수를 찾기 위하여.
아멘.
잃어버린 바 된 예수를 찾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천국에 입성하는 것은 그냥 전례를 따라서 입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여서 입성할 수 있는 곳이 된 것입니다. 바라긴 2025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열어주셨는데 새해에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절기의 전례를 쫓아서 행하는 첫 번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모습이 아닌 두 번째 예수를 찾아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듯이 내가 한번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되었건 어떤 것이 되었건 그 삶, 그 본질, 그 이유가 오직 예수여야 한다는 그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주님과 동행하는 2025년 축복된 한 해 되시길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